안녕하세요. 사진찍는 조종사 비비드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스위스 융프라우 여행 정보와 파노라마 포토그래피입니다. 스위스 알프스 산맥의 주요 정상 중 하나인 융프라우는 해발 사천백오십팔 미터 높이의 봉우리입니다. 융프라우는 독일어로 처녀란 뜻으로 아무에게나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 융프라우는 산악열차가 없었을 때 많은 등반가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곳으로 해발 고도가 높은 알프스 산맥 특성상 하루에도 몇 번씩 날씨가 좋았다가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사 년 전 이곳을 여행했지만 맑은 융프라우 정상을 보지 못해서 이번만큼은 꼭 융프라우 정상을 보겠다는 일념하에 이곳을 다시 여행 왔습니다. 여행 시작에 앞서 스위스 여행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는 다음과 같은 필수 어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첫째, 스위스 기차 티켓 구매 앱인 에스비비입니다. 컴퓨터 인터넷 사이트를 접속해서 스위스 기차 티켓을 구매하지 마시고 스마트폰 앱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 티켓을 구매하는 것이 보다 저렴합니다. 둘째, 메테오 스위스 앱입니다. 스위스 주요 관광지들이 산악지역이고 지형 특성상 날씨가 자주 변하기에 스위스 기상청에서 직접 정보 제공을 해주는 메테오 스위스 앱을 이용하여 가변적인 날씨에 맞게 유동적인 스위스 여행 동선을 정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몽트래블 유럽여행 웹페이지를 스마트폰 홈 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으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스위스의 주요 관광지들의 웹캠을 모아두어서 주요 여행 목적지의 날씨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스위스 융프라우 여행을 출발해 보실까요? 이천일 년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융프라우 관광은 알프스 계곡 입구에 있는 도시 인터라켄에서 시작되며, 인터라켄은 겨우 육천여 명이 살고 있는 작은 도시이지만 세계 각국에서 융프라우를 찾는 여행객들이 일 년 내내 그치지 않는 관광 도시입니다. 융프라우로 올라가는 산악열차의 종착역인 융프라우 요흐는 융프라우의 아래란 의미로 유럽의 지붕 혹은 유럽의 꼭대기, Top of Europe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융프라우로 가는 기차는 스위스 트래블 패스를 이용해서 올라갈 수는 없고 별도로 융프라우 패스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융프라우 지역에서 최소 이 박을 하실 계획이라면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매하시는 것이 경제적이며 스위스 트래블 패스 구매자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통신항운 홈페이지에서 할인 쿠폰을 신청하시고 이메일로 받아서 출력한 후 매표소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성수기인 유월에서 구월 기간 사이에 아이거 익스프레스를 타고 융프라우 관광을 하실 계획이라면 반드시 아이거익스프레스 탑승 시간 예약 티켓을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 구매 시 함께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라켄에서 융프라우 요흐까지 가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라켄 동역에서 출발하여 그린데발트 터미널에서 곤돌라를 타고 아이거 글레처를 통해 가는 방법과, 두 번째로 인터라켄 동역에서 출발하여 그린데발트 터미널에서 한 정거장 더 가서 그린데발트 역에서 내려 산악 열차로 갈아타고 클라이네 샤이덱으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라켄 동역에서 라우터 브루넨 방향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라우터 브루넨 역에서 내려 산악 열차로 갈아타 클라이네 샤이덱을 통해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방법인 그린데발트 터미널에서 곤도라를 타고 아이거 글레처를 통해 융프라우에 올라갔습니다. 이 방법은 나머지 두 방법보다 약 사십 분 정도 시간 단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라켄에서 출발하는 산악열차 시간표는 해마다 조금씩 바뀌지만 대체로 아침 여섯 시 오 분에 첫 기차가 출발합니다. 인터라켄 융프라우 요흐 기차 시간표에서 볼 수 있듯이 배차 간격은 삼십 분이며 각 역에서 기차를 갈아타는데 십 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린데발트 터미널에서 아이거익스프레스 곤돌라를 바로 이어서 타지 마시고 터미널에서 약 삼십 분 정도 여유를 가지고 터미널 구경을 하신 다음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의 설명을 바탕으로 저와 함께 융프라우 요흐까지 함께 가보실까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그린데발트 터미널에서 아이거 글레처까지의 이동 코스를 새로 오픈하면서 인터라켄에서 융프라우 요흐까지의 이동 시간을 단축하였는데요. 이곳 그린데발트 터미널역은 곤돌라 터미널로 주차장 및 쇼핑몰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에 도착하시면 약 삼십 분 정도 구경을 하시고 곤도라를 탑승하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로 융프라우 브이아이피 패스 구매 시 함께 신청했던 시간 예약 탑승표를 가지고 있으면 초록색 전광판이 있는 라인에서 탑승 시간 십여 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곤돌라를 탑승하고 아이거산의 벽면을 바라보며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아이거 글레처역에 십오 분 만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올라갈 때는 그린데발트 지역에서 아이거 익스프레스를 타고 융프라우에서 충분히 즐긴 후 아이거 글레처에서 내려오는 방향은 라우텐브루넨 쪽으로 가시면 웅장하고 아름다운 알프스 산의 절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eleven forty-five terminal, it means you're boarding on that train. Don't push.
아이거 글레처에서 융프라우 요흐까지 올라가는 산악 열차를 타고 가다 보면 중간에 기차를 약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정차하는데요. 잠시 기차에서 나오셔서 멋진 알프스 빙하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융프라우 요흐에서 내려오는 시간은 융프라우 정상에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관광을 하시고 내려오시는 걸로 시간 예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 융프라우에서 뮌히산장까지 하이킹을 하실 계획이라면 네 시간 정도 융프라우 요흐에 머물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융프라우 요흐에 도착해서 뮌히산장까지 트레킹을 하였습니다. 뮌히산장은 뮌히 정상을 오르는 등반가들이 베이스 캠프로 삼는 산장입니다. 트레킹 거리는 약 일 점 칠 킬로미터로 왕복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요. 해발 고도가 약 사천 미터 지역이기 때문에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찹니다. 칠월에서 구월 사이 날씨가 좋은 날 융프라우 요흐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들 컨디션이 좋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고산병 증세를 겪을 수도 있으니 아주 천천히 걸으셔야 합니다. 또한 빙설에 반사되는 태양빛으로 눈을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선글라스를 준비하시고 따뜻한 패딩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뮌히산장까지 트레킹을 하면서 세계 자연유산인 알레치 빙하 발원지를 가까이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트레킹을 하면서 파노라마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요. 그러면 영상으로 저와 함께 트레킹을 하면서 파노라마 사진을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뮌히산장에 도착하시면 그린데발트 지역에서 볼 수 없었던 아이거산의 뒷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뮌히산장에서 시원한 인터라켄 지역 맥주 한 잔을 마시고 잠시 휴식을 취한 다음 다시 융프라우 요흐로 내려옵니다.
Go, go.
융프라우 요흐에 도착하시면 신라면을 드시고 내려가시기 전에 알파인 센세이션, 아이스 팰리스, 스핑크스 전망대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스핑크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산맥 사이로 펼쳐진 알레치 빙하의 모습은 장관입니다. 파란 하늘로 빠르게 이동하는 구름은 대자연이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하늘은 반드시 타임랩스로 촬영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스핑크스 전망대에서 찍은 타임랩스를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약 네 시간 동안 이곳 융프라우 일대에서 대자연을 즐긴 후 호텔로 들어가기 위해 하산을 합니다. 하산 코스는 아이거 글레처에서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삼십칠 번 트레킹 코스로 내려갔습니다. 이 코스는 좌측의 융프라우 벽면을 보면서 내려가는데요. 이 트레킹 코스는 유월에서 구월까지만 가능한 코스라고 하니 이 기간에 융프라우에 방문하시는 분은 이 삼십칠 번 트레킹 코스를 반드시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트레킹을 하며 또 다른 융프라우의 모습을 파노라마 사진으로 담아봅니다. 원래 이 코스의 이동시간은 약 사십오 분이지만 융프라우와 자연을 즐기며 산길을 걷다 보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지금 보시는 하행 기차 시간표처럼 클라이네 샤이덱에서 막차 시간을 확인하시고 하산 계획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야, 끝내준다.
지금까지 인터라켄에서 융프라우, 다시 인터라켄까지 돌아오는 하루 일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메테오 스위스 어플과 웹캠 영상으로 융프라우 정상의 날씨를 확인하시고 날씨가 좋다면 지금까지 보신 영상처럼 하루를 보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스위스 융프라우 여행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다 알찬 정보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